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 백구십일 명 늘면서 엿새째 세 자릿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구월 초 칠십 일 만에 최다 기록인 가운데 오늘부터는 마스크 미착용 시 과태료가 부과되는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본격 시행됩니다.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 살펴보겠습니다. 태윤형 기자.
네, 보도국입니다.
네. 자, 먼저 새로 들어온 감염 사례 살펴보죠. 어떤 게 있습니까?
네, 용산 국군 복지단과 관련해 십 일 첫 확진자 발생 이후 어제까지 열네 명이 확진됐습니다. 네, 군인 다섯 명과 군무원 여섯 명 등이 포함됐습니다. 강남구 역삼역과 관련해서는 다섯 명이 추가돼 누적 확진자는 현재까지 스물두 명입니다. 강남구 럭키사우나 관련해서도 격리 중 네 명이 추가되면서 모두 마흔여덟 명이 확진됐습니다. 또 동작구 카페 관련 확진자는 육 일 첫 발생 이후 지금까지 종사자 두 명과 방문자 일곱 명 등 모두 아홉 명이 확진됐습니다. 이 밖에도 보험사와 어르신 데이케어 센터, 초등학교 등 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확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
네. 어, 그동안 계도 기간을 거쳐서 오늘부터는 마스크 쓰기 의무화도 본격 시행되는데 관련 내용 전해주시죠.
네, 한 달간의 계도 기간을 거쳐 오늘부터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시작합니다. 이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착용해야 하는 곳에서 미착용 시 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건데요. 과태료 부과 대상 시설은 중점, 일반 관리시설 모두 스물세 종입니다. 먼저 중점 관리시설은 유흥시설과 노래연습장, 식당, 카페 등 모두 아홉 곳입니다. 음식을 먹는 경우를 제외하면 항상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. 일반 관리시설은 모두 열네 종으로 피씨방과 결혼식장, 목욕탕, 실내 체육시설 등이 포함됩니다. 이때 목욕탕과 수영장의 경우 물속을 제외하고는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. 이 밖에 거리두기 일 단계에서는 대중교통과 종교시설, 콜센터 등도 의무 착용시설에 포함됩니다. 과태료는 위반 횟수와 상관없이 십만 원 이하로 부과됩니다. 이 턱스크도 부과 대상이고 망사형과 밸브형 마스크, 투명 위생 입가리개도 미착용으로 간주됩니다. 다만 만 십사 세 미만 그리고 호흡기 질환을 앓는 사람 등은 과태료 부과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과태료 부과가 목적이 아닌 만큼 단속 시 먼저 마스크 착용을 지도하고 이를 불이행했을 때만 과태료를 부과합니다. 끝으로 지자체마다 대상 시설과 장소, 과태료 부과 대상 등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.
네. 자, 오늘 집계된 코로나십구 확진 현황 구체적으로 어떻게 됩니까?
네, 질병관리청은 십삼 일 영 시 기준 전국 확진자 수가 전날보다 백구십일 명 늘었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구월 사일 백구십팔 명 이후 칠십 일 만에 최다 기록입니다. 오늘 국내 발생은 백육십이 명, 해외 유입 사례는 스물아홉 명입니다. 서울에서 칠십사 명, 경기에서는 서른여섯 명 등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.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
네, 태윤형 기자 수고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.